안녕하십니까, 충청ATV뱅크 이병희 대표입니다. 예. 오늘도 이렇게 요즘 연달아서 막 이렇게 제설 장비들 올라오죠. 저희 엄청나요, 요즘. <laughs> 에이티비 확보해놨어도 이 눈, 눈삽이 지금 이제 동이 났어요. 근데 어떻게 근근히, 예, 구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고 출고까지 하고 있습니다. 예. 겨울철 한 시월 말 첫눈이 어떻게 오냐에 따라서 이, 이 판매가 <laughs> 보통은 이제 한 십이월 말까지, 십이월 말도 아니고 중순 정도까지 하면은 이제 이렇게 에이티비형 제설 장비들 판매 시즌은 거의 이제 끝났다고 보는데, 그 사이에 판매되는 양이 뭐 장난이 아닙니다. 예. 계속 이렇게 자료 영상 올려드립니다. 음. 앞전 영상에서도 말씀하셔, 말씀드렸다시피, 어, 이렇게 보시는 이 구성품들이 딱 이렇게 판매가 되는 게 아니에요. 원하시는 대로, 원하시는 대로, 예, 맞춤형, 예, 견적, 그 다음에 맞춤형 상품이 탄생이 되는 겁니다. 예를 들면은 이렇게 에이티비를 제일 먼저 선정을 하세요. 내가, 우리 회사가, 우리 팀이 어떤 지형을 어떻게 얼마 정도의 제설이 필요한가, 그런 이제 지형에는 경사도도 있을 것이고 포장도로냐 비포장도 있을 것이고, 예, 그 다음에 면적도 삼백 평이냐 오백 평이냐 천 평이냐, 예, 오천 평이냐 이렇게 있을 건데, 거기서 저희랑 상담하신 다음에 이 본기 에이티비 내지는 유티비, 예, 기종을 선택하신 다음에 그 앞에 이제 눈삽, 눈삽 사이즈는 이제 본 영상에서 이 눈삽 사이즈는 일 점 이 미터예요, 폭이. 근데 구십 센티미터짜리도 있고 일 점 오 미터짜리도 있고 일 점 팔 미터짜리도 있고 이 미터짜리도 있습니다. 예. 물론 기종에 따라서 장착되는 눈삽의 제한도 있지만 보통 에이티비에는 일 점 이 미터에서 일 점 오 미터, 일 점 팔 미터까지도 사용을 하세요. 그런데 이 제설 장비를 하는데, 이, 이 눈삽을 선정하는 데 있어서, 아, 우리는 좁은 저런 골목길도 있고, 예, 이 차하고 차 사이도 치워야 된다, 이런 거 계산하셔갖고 눈삽도 이제 사이즈 선정하시고, 자, 정리해서 말씀드리면은 본기 고르시고 이륜이냐 사륜이냐, 그 다음에 배기량, 예. 배기량이 높으면은 에이티비 가격도 올라가겠죠. 그 다음에 이륜보다는 사륜이 비싸겠죠.
예, 고르시고, 눈삽도 사이즈별로 가격이 이제 다 틀려요. 예, 당연히 짧은 게 좀 저렴하고, 조금 더 큰 건 조금 더 비싸고, 조금 더 큰 건 조금 더 비싸고, 이제 그런 식인데 제가 잠시 후에 이 가격 다 말씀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염화칼슘 살포기입니다. 염화칼슘 살포기는 이렇게 뒤쪽 견인장치 쪽에 이렇게 걸어서 이제 이 바퀴가 구동되면은 이 바퀴에 기아가 연결돼 있어서 여기 염화칼슘을 담아 놓으면은 이 판에 염화칼슘이 떨어지면서 쭉 이렇게 이 뒷부분에 뿌리는 겁니다. 이, 어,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제설 장비의 구성은 리나이 에프 삼이공이라는 삼백 씨씨 사륜 모델입니다. 본기 가격은 칠백사십만 원이고요. 눈삽은 일 점 이 미터짜리, 예, 일 점 이 미터짜리입니다. 구십만 원입니다. 구십만 원. 그 다음에 염화칼슘 살포기, 예, 이십 킬로그램 포대자로 네 자루가 들어가는 사이즈입니다. 예. 그러면은 가격을 종합해 보면은 에프 삼이공 에이티비 본기 칠백사십만 원, 일 점 이 미터짜리 눈삽 구십만 원, 그 다음에 염화칼슘 살포기, 예, 네 포, 이십 킬로그램짜리 네 포 들어가는 거 오십, 아니, 육십오만 원, 육십오만 원. 뭐, 얼마죠? 제가 암산이 딸려. 칠백사십만 원에 구십만 원 하면은 팔백삼십만 원. 그 다음에 팔백삼십만 원에 육십오만 원 더 하면은 팔백구십오만 원 되겠네요. 사륜구동 모델입니다. 삼백 씨씨 사륜, 네 바퀴가 다 구동되는 사륜구동 모델입니다. 이 정도 조합만 돼도 언덕길, 내리막길, 뭐 자갈길, 비포장길, 아스팔트길, 예, 콘크리트길, 예, 눈 치우시고 제설하시는데 전혀 무리가 없습니다. 지형에 따라서 이 사륜구동 에이티비가 과잉 투자가 되실 수도 있어요. 예. 이 제 영상 다른 거 이렇게 보시면은 뭐 이륜구동으로도, 예, 한 육백만 원 미만에 오백만 원 중반대에 이렇게 제설 장비 또 설명해 드린 것도 있어요. 그리고 매장에 방문하시면은 종류가 저 뒤에 보세요. 엄청 많아요. 저 에이티비들, 유티비들의 전부 다 맞춤형으로 선택하실 수 있어요. 눈삽 사이즈도 전부 다. 예. 그 다음에 에이티비도 이륜이냐 사륜이냐 배기량별로, 예, 백팔십 씨씨부터 천 씨씨까지, 예, 전부 다 고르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염화칼슘 살포기도, 어, 이 뭐야, 어, 염화칼슘 용량이 뭐 네 포 들어가냐, 다섯 포 들어가냐, 열 포 들어가냐, 예, 열다섯 포 들어가냐, 예, 조그만 것부터 큰 것까지 전부 다 있습니다. 본 영상에 이 제설 장비 세트는 팔백구십오만 원입니다. 린하이 에프 삼이공 삼백 씨씨 사륜 본기 칠백사십만 원, 일 점 이 미터짜리 눈삽 구십만 원, 그 다음에 이십 킬로그램짜리 내포 들어가는 염화칼슘 살포기 육십오만 원에서 팔백구십오만 원입니다. 눈삽 오르락 내리락, 예, 한번 해볼게요. 예, 평상시 이렇게 들고 주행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뭐 필요 없으면은 저 안쪽에서 간단하게 탈거도 가능하고요. 이렇게 지면에 닫고 웅 전진으로 밀면은, 예, 뭐 사람이 넉가래질을 하는 거를 이 에이티비가 미는 거죠. 보통 우리 넉가래 이 한 반만한 게 좀 큰 건데, 예, 얘는 두 배만 하잖아요. 예. 그렇게 하고 이제 다시 유턴이나, 아, 저 옆집도 치워줘야지, 아, 우리 저, 저, 저 뒤에 올라오는 길도 치워줘야지, 눈삽을 들고 이동을 하시는 거예요. 예, 이동을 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하시고 또 좌우도 자동은 아니지만 이 레버를 이용해서, 레버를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예, 꺾어서, 이거는 이제 길 같은데 한 번에 쭉 치고 계속 뭐 오른쪽으로 뱉어낼 때, 그럴 때 사용합니다. 예. 제설 장비 맞춤형 견적 가능하다는 거, 그리고 원래 그렇다는 거 알려드렸고요. 예. 보통, 음, 오백만, 사백만 원 후반대부터, 어, 비싼 거는 한 삼천만 원대까지 있는데, 많이 나가는 기종도 또 별도로 있고, 예, 그거는 저희 이제 그 전문가 충청 에이티비와 상담 주시면은 이렇게 과잉 투자되지 않게 저희가 친절히 상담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